안녕하세요. 팀제이제이 박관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 뭐 센터에 있는 머신 중에 요 티바로우라는 어 이제 기구를 좀 리뷰를 할 건데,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등 운동입니다. 등 운동. 자, 여기 보시면 이 이카리안이라는 이 메이커가 적혀 있죠. 얘 같은 경우는 상당히 역사가 오래된 머신인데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티바로우의 원조, 예, 티바로우의 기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정말 수많은 국내 제조사 및 해외 제조사들이 이 이카리안 티바로우를 모티브로 해서 어, 카피 머신, 이제 복제품들을 엄청나게 많이 생산하는데, 아직도 얘의 운동감을 따라가는 머신들이 없어서 이 기구는 구형 기구지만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예, 가격이 지금 뭐 계속 올라갈 뿐만 아니라 구하기도 힘들어요. 예, 그만큼 좋은 머신이니까 많이들 써주시면 될 것 같고, 어, 되게 간단합니다. 이렇게 몸을 기댄 상태에서 내가 등 중상부를 운동하겠다 하시면 여기 그립을 잡아주시면 되고요. 내가 중하부 및 광배근을 위주로 운동하겠다 하시면 여기 있는 이 대각선 그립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자, 포인트만 좀 알려드릴게요. 내가 중상부를 운동할 때는 확실하게 여기 상부를 잡았으면 이렇게 가슴에 기대시고, 안 기대시고 이렇게 발을 요 밑에 놓으셔도 되고요. 불편하신 분들은, 뭐 확실히 기대실 분들은 여기 발판 키에 맞게끔 이렇게 예, 하시면 돼요. 저는 여기 내려와서 하겠습니다. 요 상태에서 그대로 등을 접어주세요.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시 등을 접어주시고, 그리고 쭉 등을 늘려주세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늘려주시고, 패드에서 몸을 뒤로 떼는 느낌이 아니라 가슴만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째주셔야 됩니다. 쉽죠? 그리고 광배근 운동을 할 때는 여기를 잡아주시는데, 얘는 살짝 대각선 뒤로 당기는 느낌으로 보이시죠? 얘가 얘를 당길 때는 이런 궤적을 보이고, 얘를 당길 때는 이런 궤적을 보이죠. 그러니까 얘를 잡았을 때는 좀 더 뒤로 당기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등 전체가 접히는 느낌보다는 이 광배근에서 딱 자극이 꼽히면서 멈춰지는 느낌이 들어요. 그게 맞는 거예요. 등을 너무 억지로 접으려고 하시면 안 돼요. 이 그립은. 광배 그립 같은 경우에는 딱 찍어서 멈추는 느낌이 들어요. 이렇게. 그래서 광배근만 타격을 해주시면 됩니다. 굉장히 쉽죠? 네, 쉽고 편해요. 그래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머신입니다. 저희 센터에서도 사용 빈도가 아주 높아요.
어, 제가 지금 본점에도 이 티바로우가 있는데 굉장히 고가의 머신이 아틀란티스 머신을 갖고 있지만 그것보다도 얘가 훨씬 더 감도가 좋아요. 그래서, 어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등 운동 기구 중에서도 거의 베스트 원, 투, 쓰리 안에 꼽힐 만큼 좋은 기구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많이 이용 부탁드리고, 그리고 헷갈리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오셔서 다시 물어보시면 제가 다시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